들어갔나?
십이에 나왔는데요. 근데 이 번을 왜 정문역을 만들어 놓으셨, 어이?
나 이 번?
자리는 좋다. 그냥 던지기 대리?
대리.
대리? 이거, 이거, 가, 가방. 던지기 대리? 가만히 있어보자, 님들. 이쪽에 근데 얘, 얘 자유토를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얘, 얘가, 얘가 파킹이 겁내 빡쳐지, 이거 왜, 왜 안 움직여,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안으로. 그렇죠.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깔끔하게 던지기, 형님들. 던지기 대리 뽑기, 형님들. 해결사 우기성 아닙니까? 슛! 자유토 좀 빼주고. 칠 번이 됐다. 잡았다. 아, 이거, 와. 지렸다. 아, 안 흔들린다. 와. 야, 이거 형님들, 이거 흥미진진한데요. 오늘 여기서, 와, 오늘 여기서 이거, 이거 못 뽑아가면 이거 집 못 간다, 이거.
얼마나?
여기서, 됐다. 아, 와, 이거 뭐야.
발로 쳤는데 떨어졌네.
와, 또 테트리스가, 또 테트리스 시작되는데요.
까, 까.
아, 얘가 원래, 얘가 이쪽으로 더 가, 형님들 근데요, 얘가 예전처럼 안 되는 거 뭐냐면, 얘가 원래 여기까지 왔어야 돼요. 원래 여기만 그냥 얘가 앞에서 잡아주니까 이렇게 흔들려서 뽑거든요. 근데 얘를 업데이트 해갖고 얘가 여기까지 안 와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일자로 놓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되게 짜증나요. 이게 여기서 하나, 둘, 그렇죠. 자, 하나. 이게 원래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앞으로 안 오기 때문에 시끄럽다고요?
어, 됐다.
변명하지 말라고? 아니, 와서 해봐요, 형님들. 진짜라니까. 여기서 하나, 아, 또 뒤로 간다. 그러니까 이게 자꾸 뒤로, 뒤로 흔들려, 뒤로. 이게 원래 앞으로 이렇게 계속 흔들려야 되는데.
와,
오케이. 자, 왔고. 여기서, 아, 이게 더 가, 더 가면 딱 깔끔하게 나오는데.
나이스!
그렇지. 빼고, 팔 번.
아, 이, 들고 하니까 다 잘 되네. 아, 들고 해야 들고 해야 돼.
어?
어, 이번 자꾸 밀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쳐갖고 이번에 떨어지면 게이득 아닙니까?
가능합니까? 와.
저기 이쪽으로 미니까 계속 이번이 그대로 위에서 내려 찍어야 돼.
오케이. 가다.
와.
오지고요. 오케이. 아우.
나이스 샷.
아, 만 원짜리. 만 원짜리. 몇, 몇 개 있는데. 아, 이걸. 아, 미쳤다, 지금.
아, 픽이 아니구나. 그냥 껌인데?
진짜요? 이거 방송 안, 아, 이거 하시네. 진짜.
하시는 것 같아. 그분 아니야?
우리가 본
방송.
대한민국 뽑기가 우기성
어? 그분 아니야?
맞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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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예, 아, 까먹었어, 이름.
우기성.
에?
우기성.
아닌데?
소희짱?
아, 소희짱!
아이.
아, 소희짱 아니에요?
아니, 우기성.
어디 소희짱을 내미?
세금, 세금 주세요.
소희짱
뽑기, 뽑기는, 뽑기는.
세금 주세요.
아우, 집중한데.
사장님 오시, 오시기 전에 빨리 털어야 돼요.
잠깐만요. 지금 집중할.
나이스.
야, 십일 번 어떻게 빼야 되지, 이걸? 이, 십일 번이 아니라 이 번이, 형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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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와.
형님, 뭐 하셨어요, 형님?
쳤어, 쳤어.
아, 내 손.
세 개 나올 빈데?
아,
형님, 소, 소, 형, 형님.
아, 내 손.
아, 잠깐만, 이거 앞에 거 멘토스를 빼야 돼.
힘도 좋아.
멘토, 얘, 얘를 빼야 돼, 얘. 제발, 떨어지지 마. 야, 새끼야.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laughs> 여기 채팅하는 거 다 모임. 우리가 못생겨서 인터뷰 안 한대. <laughs>
이대로 해드릴까요?
너 방송 나온 순간 다, 다 끄신다.
못생긴 거 맞고요. <laughs>
다 끄신다고.
형님들, 우리 채팅 좀 이쁘게 하자. 아이.
아니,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뭐.
어? 우리 채팅 좀 이쁘게 합시다.
오케이!
형님들. 아, 얘는 안 돼요. 얘는, 얘는 안 되고.
얼굴은 궁금하시면 와서 보십시오.
십 번.
십 번? 십 번은 뭐예요?
맨날 딱 이거 빼고,
십 번은 뭐지?
십 번은 탱크, 십 번 탱크입니다.
여섯 개 뽑아. 어?
아, 십일 번 잘하면 빼, 빼, 빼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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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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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어디 찍고 있는 거야, 근데? 십일 번 찍고 있습니까, 지금?
예, 찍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 경계 맞습니다.
그, 어.
좀. 아니, 이 세상에.
아. 딱 만 원만, 형님들. 십일 번 딱 만 원만? 그래, 만나, 만나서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이 얼굴 나온 순간
얼굴 안 나가요. 얼굴 안, 얼굴 안 나가요. 네. 아, 얼굴 안 나가, 얼굴 안 나가. 어? 아, 이거, 이거, 현풍이. 여기서, 하나, 둘. 아, 너무 좋아.
아, 욕 들으니까 잘하시네.
오늘 싹쓸이 가겠네.
에, 욕을 들어야 돼. 에, 욕, 욕 먹어야 돼. 하나, 둘. 다시, 그 자리. 욕을 들어야 형님들 아무래도 잘 돼요. 어? 이거 좀 불안한데요?
어, 더 들어왔네.
그렇지.
와,
다시.
실업은 테트리스 각인데.
여기서, 하나, 둘, 앞.
나이스!
욕을 들어야 잘 돼요, 형님들. 확실히, 우리 형님들, 형님들이 최고입니다. 욕해주세요, 형님들. 어, 때려줘요. 이제, 이제 때려줘. 저 안에 일 번을 파볼까? 일 번이 정품인데.
일 번을.
이거 딱 뽑아가면 우리, 우리 친구 좋아하겠는데.
어지고요?
어? 로고 정품.
또 온다, 또 온다.
아, 저 새끼들 저거.
딱, 쳐가지고, 너무,
우기는 관심종자 인정. 와, 저 일 번을 근데 저 일 번이, 일 번을 저걸 빼.
아, 봐야 되는데.
십 번이 뭐지?
십 번은 뭐야? 알스까.
탱크입니다, 탱크.
아, 일 번 현재 일 번 어떻게 빼야 되지? 일단 위에 자일리토를 빼야 되고, 자일리토를 하나, 두 개, 옆에 거. 와, 다, 이쪽 거 다, 다 빼야 되는데, 그러면?
싹쓸이가 가겠네.
우리 또 지인군님 또 이거 또 그, 어, 또 정품 보면 달달한데요. 아, 저 일 번 어떻게 빼야 되지, 저걸 형님들? 십 번요? 아, 십 번은, 아, 십 번은 지금 눈에 안 들어오는데?
십 번은 또 나와. 빠지면 되고.
음,
어떤 거?
원단.
아.
이것 때문에 몇 개 못 뽑았네.
원단.
한 방에 뺐어.
누가 탑을 희한하게 해놔가지고.
원단을 빼도.
누가 탑을 희한하게.
야, 저 형님들, 저 일 번이 빠지겠습니까, 형님들?
나도 이제 바로 세우려고 하고, 두고 나고.
저 일 번이 빠지겠어요?
일 번이 빠지겠나, 저거.
어, 움직였다.
어.
자, 집중, 집중.
야, 이 새끼야. 니가 자꾸 왜 글로 떨어지냐? 일 번이 운만 좋으면, 저희가 세, 세로로. 형님들 일 번이 운만 좋으면 저 될 것 같거든요? 옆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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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에 살짝 걸려서. 아이, 뭐야, 이거 또 떨어져.
자꾸 내려와야
자일리톨 이거 치워야 돼, 이거. 치워서, 치워주고, 치워주고. 자, 형님들 한번 잡아볼게요. 저 일 번 옆에. 저희가 운 좋으면, 조금 앞에. 이게, 이게 안 들릴 것 같은데. 조금 앞에. 어? 그러, 오! 형님들 욕해주세요. 진짜 형님들 욕해, 형님, 형님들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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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줘. 빨리 욕해줘. 패, 패드립이랑 색드립만 말고 욕, 욕 좀 해줘.
현장욕,
형, 형님들 빨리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현장에서 욕하기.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욕해줘.
B, 이런 B.
이건 욕해야 돼. 이건 욕해야 돼.
하트, 하트, 하트. 열.
야, 이걸, 이걸 잡아 들어올렸어?
전부 일팔 일팔.
이건,
전부 다 일팔 일팔 일팔
아, 형님들, 아, 욕, 욕을 해달라니까.
하트.
다, 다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와요, 형님들.
온다.
진짜 착한 욕했다.
내거 안 되지. 야.
자, 얘, 얘, 어?
와.
아, 야, 이거 일, 친구, 갑시다, 이거 일 번.
이거 제가 갑니까?
아니, 이거는 친구, 친구 갑시다, 이건. 자, 형님들, 자, 일 번까지. 자, 일 번 뽑고 이번에 십 번까지 뽑으면 게이득 아닙니까, 친구님? 요번 거로? 앞으로. 아닙니까, 친구님?
힘내십시오.
여기서. 하나, 둘, 아, 다시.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앞으로. 그렇지.
나이샤.
여기서.
사람들이 힘이
어, 아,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여기서. 하나, 둘, 그렇지.
나이샤!
오늘 싹쓸이 각인데요.
형님들 십 번까지 뽑으면 싹쓸이. 형님들 욕해줘요. 욕해줘. 나, 나 욕 좀 해줘. 욕 좀 해줘.
여러분의,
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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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줘.
욕해달라는 비제이는 처음인가?
형님 욕을 먹으니까
욕해줘. 욕해줘. 야, 나, 난 욕 먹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욕, 먹, 욕 먹어야 되는, 이게 형님들 욕이거든요. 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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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때려줘. 아, 때려. 어, 어?
어, 또 준다.
때려도 왜?
와, 이거?
와.
형님들 거봐, 빨리, 빨리 욕해줘, 빨리 욕해줘. 욕해줘. 거친 시청, 거친 시청자가 많은 방송 일 위. 가자, 형님들. 이거는 욕 들어야 돼.
왔다, 한 방에. 와.
이거 형님들, 이거 욕 들어야 돼, 욕 들어야 돼. 아, 교통체증 형님들, 이거 싹쓸인데요.
미니미니 이백십팔 개.
아, 이거, 우리 미니 이십팔 개. 아이고, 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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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줘. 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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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줘. 야, 이거 형님들 욕 더 들어야 돼요, 더 들어야 돼요. 아, 이거 갖고 안 돼. 욕 더 해줘, 더 해줘. 형님들 욕 들어야 돼. 이게 욕 들어야 되는구나. 아, 이제 앞으로 알라딘은 욕 들으면서 하는 걸로. 그렇지, 욕을 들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형님들, 자, 욕을 좀 들으면서 할게요.
멘토스보다 낫네.
그러면서.
멘토스로도 못난 놈은 뭐야?
어!
옆으로, 옆으로 빠지겠네.
아, 이거 안 되겠다.
바닥은 가렵고, 이 무거워, 안 돼요.
아, 형님들 욕을 제대로 안 해줬잖아요, 형님들. 아, 이거, 이게 싹쓸인데요.
아, 이거 제대로 좀.
와, 정말 옆으로 빠지겠네.
던지기, 던지기, 돌려. 아.
아, 못 배웠다. 오.
엉덩이만 팍 치면 떨어질 것 같은 느낌.
형님들 지금 오늘 지금 몇, 몇 번을 뽑았냐면요. 지금 일 번. 오늘, 오늘 지금 뽑은 게 일 번, 이 번,
브라운이 뽑았네.
어, 되던가요?
그리고 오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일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일 번.
뭐 했나?
아까 형님 제가 몇 번 뽑아드렸죠?
삼 번.
아까 삼 번은 제가 더, 더, 아, 아, 돌리지 마세요, 돌리지 마세요. 아, 지금 이것도 제가 던지기로 뽑았거든요, 삼 번. 근데 이건 잠깐 그냥 삼 번 잠깐 빼놓고. 자, 일단 삼 번은 일단 형님들 하나 빼놓은 거고요. 그거 오늘 몇 개 던졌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십 개까지 아홉 개. 다른 거는 지금 이거 한 개랑, 어? 이거, 이거 한 개만 지금 뽑혀 있었는 건가요?
네, 이거 한 개만.
어, 한 개만 뽑혀 있었고, 아홉 개 던졌고, 하, 하나 남았는데요. 그게, 그게 안 되지.
와. 와우.
와우.
기타 없다.
오.
화이트.
어느 분이
누구, 누가, 아, 아이유가 있는가 보다.
아이고.
아이유가 있는가 보다.
가자. 좋아. 그래, 내가 말한 드렸지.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형님들, 가자, 가자. 십 번 가자. 자, 올리지 말자. 자, 올리지 말자. 제발. 자, 집중하자, 우기야. 자, 올리면 진짜 형님들 이거, 이거 싸, 이거 전쟁 납니다, 형님들. 아, 이거, 이거 노란 거 빼야 돼, 이거 노란 거.
한 방에.
이거, 이거 노란 거 빼야 돼, 이거 노란 거.
이렇게 힘을 노려받고 있잖아요. 이게 이래, 이쪽으로 때려줘요.
얘를 노란, 아, 노란 거 빼줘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적정 수준에. 이걸 그냥
아, 살살, 안 되나요? 아, 이거, 이거.
스냅 있잖아요, 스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오.
자, 여기, 여기만.
오, 또 올리면 안 됩니다.
네.
십 번 상품은 텐트 아실 겁니다.
네. 집중할게요.
여기, 이럴 때 여기 필요한데.
조금, 조금씩 갈게요, 조금씩 갈게요. 형님들, 조, 조금씩 갈게요, 조금씩. 여기서.
어, 왔다.
하나, 둘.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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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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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서.
깔끔하게 갑시다.
여기서, 아까 잡았다. 아, 놓쳤다. 다시. 자, 그 자리로 한 번 더. 하면서.
이 정도는 못
아래쪽을 잡았다. 아, 왜, 왜 미끄러지노, 이거? 다시 한 번. 잡아서. 하나, 둘.
왔다.
그렇죠, 형님들!
샤샤! 십 번.
열 번째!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최고.
싹쓸이 형들 끝났다. 와. 싹쓸이.
우리 곰돌이 구출하자.
드디어.
이것도 못 본다?
싹쓸이. 오늘 총 형님들 총 타이 기록 열 개 던지기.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어? 아홉 개인데?
오비스 말고 적으래.
열 개 아닌데?
물론 좀 나오지.
아홉 개, 그니까.
누가 열 개?
아홉 개잖아.
한 개.
아, 이거, 이게, 이게 삼 번이잖아.
한 번. 육 번.
아, 육 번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뭐야?
어, 아홉 개네, 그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야, 왜?
어, 왜 아홉 개야? 왜 열 개 아니야? 하나 어디 갔어? 면상을 보고 욕하실 수 있는 분들 욕 한번, 욕 한번 해보세요.
아, 똑바로 해놨네.
면상을 보고 욕을 한번 해봐.
노래부터 잡죠?
곤돌, 곤돌도 밀어 올리기? 야, 하는 거 보니까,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극한인데, 극한 아니다. 이거, 이거 뭐고? 우샤! 사장님 거, 이것도 해봤어요.
음.
안 해봤어요. 실력이 갖다 놨다,
형사 가까이. 아, 저 어머.
와, 이거 욕을, 아까 내가 욕 써달라니까 막 욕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거보다 더 심하게 올라갔지?
응. 훨씬 심하게 올라가네.
훨씬 심하게 올라요.
아까 면도 한 마리보다 못한 정도예요.
나 지금 심한 거 봤다. 나 지금 하나 봤다.
못 본 척 했어, 못 본 척.
그런 거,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상처받아요. 이거 보지 마요.
바로 돌려.
벌써 얼굴에 상처라고 써있다. 큰일 났다. 와, 오늘 이러면 잠 못 자는데.
그래, 우리 다다님밖에 없다.
기장이 보시면.
잘생겼어요, 오빠. 고맙다, 다다. 형님들, 우리 지금 욕하신 분들, 우리 귀찮으시겠지만, 여기 우측, 여기 있죠? 우측 하단에 따봉 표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딱 육백 개만 채워주세요. 바로 뽑을게요. 자, 오른쪽 상단에 우리 모바일 형님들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다운 버튼 한 번씩. 우리 모바일 시청자님들 의자 이렇게 딱 기대고 계시지 마시고, 잠깐 일어나셔서 클릭 한 번만 하면 돼요. 마우스 잡고, 요쪽에다 클릭.
이거, 뭐고? 피규어, 피규어.
형님들, 우리 육백 개만 채워주세요. 자, 열여덟 분 남았습니다. 지금 천 분 계신데 열여덟 개 어렵지 않, 않잖아요, 형님들.
두 개다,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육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들.
자, 자, 뽑죠.
이게, 이게 동그라미 여기 쳐는 타이밍에.
동그라미 돼 있는 게 있는 거.
아, 동그라미 돼 있는 게 나오는 거라고?
그 안에 있는 거.
아, 얘는 마르코, 마르코고, 얘는 로빈이고, 얘는, 아, 쌍디 나오는 거. 아, 그렇구나.
저거 나오네.
우기 오빠 몇 살이에요? 우리 다다님, 뭐, 나한테 관심 있나?
응.
자, 일단 님들. 자, 우리 일 번부터 님들. 가죠. 자, 일 번 정품인데요. 제복, 로우 정품입니다, 님들. 자, 금딱지 딱 붙어있고, 로우 있고, 일 년 번호 딱 있고, 님들. 제대로 정품이죠? 깔끔하고, 개봉도 안 했어요, 님들. 비닐봉지 포장 다 돼있죠? 깔끔하게 일 번 로우 정품. 그 다음에 이 번 갑니다. 이 번은 왜 뒤집어져 있냐?
나도 지금 제일 궁금한데, 뭔지.
얘도, 자, 캡틴 키드 정품이네요, 님들.
와.
야, 캡틴 키드, 지, 야, 이거는 캡틴 키드 정품. 정품, 만, 오!
와. 이야. 와, 죽인다.
캡틴 키드 제복 정품 형님들. 이야. 얘네가 지금 시리즈네요. A상, B상. 자, 일단 그리고 아까 삼 번 뽑은 게 이거죠. 자, 형님들 삼 번, 삼 번은 얘, 이거 정품이에요. 어, 이거 정품, 저, 정품.
정품 이것도 이것도 정품.
자, 삼 번. 세 개. 자, 그리고, 자, 오 번 갑니다, 형님들. 자, 오 번인, 오 번, 오 번도, 자, 페로나. 그렇죠. 칠드런 버전 정품이죠. 얘도, 얘도 정품.
다 정품이네.
페로나 정품. 이, 이 사람은 진짜 정품 맞아요, 형님들. 예, 정, 진짜 정품 맞습니다. 자, 정품. 자, 그리고 칠 번. 칠 번은 드래곤볼인데요. 우리 깡, 깡지님 없나? 자, 칠 번은 드래곤볼. 얘도 정품인가요? 아, 얘도 정품.
다 정품이네.
지렸다. 오늘 사장님, 야, 정품 다 넣었는데 털렸다.
다 살렸네.
자, 얘도 정품. 자, 그리고 팔 번. 짱형님 닮았다고? 어? 어? 가만있어. 짱형님. 어? 어? 어, 비스무리하긴 한데. 자, 칠 번은 얘도 정품이죠, 님들. 자, 얘는 나미. 나미, 나미 그 수영복이랑 그 비비, 어, 요렇게 세트거든요.
뭘 잘, <laughs> 뭘 잘.
자, 얘도 정, 아, 얘도 정품. 맞네요, 님들. 자, 얘도 시리즈 정품.
오늘 정품, 오늘 정품 그건데.
자, 얘도 정품이고요. 자, 그리고, 자, 구 번. 구 번. 구 번은, 야, 도라에몽. 도라에몽. 얘는 선물 세트인데요. 충전기부터.
셀카도, 셀카도.
야, 근데 헬로우 차이나는 뭐, 어이.
별로 차이는 뭐지?
Hello China는 뭐지? <laughs>
차이나 서바이벌. 중국 돈.
Hello China. 자, 얘는 셀카봉하고 이어폰, 그리고 충전잭, 그리고 보조 빠따루까지. Hello China 지렸다. 이거, 이거 좀, 어, 이렇게 씌워갖고, 포장용으로.
쇼핑백도.
야, 이거 형님들 다 벼룩시장용 아닙니까? 여기다가,
정품.
니하마.
아니지, 워, 아니지, 아니지,
정품.
워아이니.
아니, 원래 정품.
뭐?
원래 정품.
형님 맞죠? 원래 정품.
가짜 정품.
아니, 원래 정품.
진, 지, 아!
Made in China.
그렇지.
진품 명품.
Hello China.
얘가 정품이라고요.
아니, 원래 정품이라고, 이 한자 겁내 모르네, 진짜. 야, 원래, 이거 불안이 왜 들고 있는데, 근데, 거기.
저 괜찮던데.
뭐, 뭐.
자, 그리고, 자, 십, 십 번요. 자, 십 번은, 와.
와, 되게 크다, 이거.
땡크 알시카. 땡크 알시카. 그리고, 십일 번. 십일 번은, 이게 뭐야, 이건?
드론, 미니 드론.
아, 자, 미니 드론까지.
그냥 뽑을 게 없다.
저희는 그 다, 다 뽑아서, 뽑을 하나도.
와. 오늘요, 이거 얼마 들어갔냐고? 아까 마지막, 이거, 형님들, 요거는 포함 안 해서, 요건 포함 안 하고, 십삼만 원. 맞지? 내 거 구만 원. 이, 형이 이만 원 들어갔죠? 내가 삼만 원 빌렸다? 아, 그러면 십구, 오, 십사만 원. 십사만 원 들어가서 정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정품이에요. 얘네 두 개만 해도 십이, 삼만 원.
돌아오면 지는 건데.
이만 원씩만 해도 무조건 이득이죠, 형님들.
뭐, 만지면 소리 나는 건데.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거요? 아, 뭘 라바요? 거기 만지면 안 되고.
나봐요?
못 봤어요, 그때. 우생이 만지는.
에이, 이거, 아이, 들어봐.
우, 소리 나는 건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형님, 그걸 왜 끼고 있어요, 형님 또.
아, 뽑은 거.
닮았,
돌아오면 지는 건데, 와.
이거, 형님들 얘 소리 나는 건데, 봐봐, 봐봐. 얘가 여기를 누르면요. 아, 형님 꽉 꽉 이렇게 좀 대어주세요. 예. 여기, 여기, 주둥이를 누르면, 꾸르륵, 꾸르륵, 꾸르륵 소리 나죠, 형님들.
와, 소리 나는 거야.
얘 밑에 누르면 더 웃긴데, 봐봐요. 꾸르륵! 얘 형님들, 봐봐봐.
표정 봐.
꾸르륵! 아, 진짜 소리 난다니까, 형님들.